11월 5일 국회는 소위원회를 열고 타다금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택시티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택시티비 진장환입니다. 12월 4일 국회 교통위원회는 타다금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 뉴스 좀 잠깐 보시겠습니다. 타다금지법 국회 소위 통과, 타다 측은 안타깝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명 타다 금지법으로 불려온 여객자동차 운송사업법 개정안이 오늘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 심사소위원회를 통과됐습니다. 그대로 본회의에서 처리될 경우 서울 시내에서 택시를 대체하는 성격의 현황 타다 매직 서비스는 중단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만 통과된 법안은 실질적인 유예기간을 애초 6개월에서 1년 6개월로 늘렸다라고 연합뉴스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좀 잠깐 살펴보시면, 유예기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잠깐 살펴보시면, 그 입법 발의한 대표 입법 의원이시죠? 입법 발의한 대표 의원이신 박홍근 의원께서는 더 300과 인터뷰에서 11월 28일 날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하면, 그 유예기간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타다 등 업계에선 개정안을 타다 금지법이라고 부르며 영업 사망신고를 내렸다고 보는데, 그래서 2년이란 준비기간을 주는 것 아니냐. 여객 자동차 플랫폼 운송사업이란 새로운 형태로 들어와 준비하라는 것이다. 2년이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바탕면 공포기간을 거쳐서 2년 6개월이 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택시업계에서 유일하게 저 부분들을 짚고 2년이라는 유예기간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신 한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영상 잠깐 보시겠습니다.
쪽에는 2년간의 유예 조건을 반드시 철폐해달라고 이야기할 거고.
예, 영상에도 나왔듯이 저는 2년 유예기간, 국회 소위원회를 통과하고 타다방지법이 국회 입법 과정을 통과해서 상정되는 것까지는 좋은데 2년에 대한 유예기간은 받아들일 수 없다. 그 박홍근 의원이 원래는 입법 발의할 때는 2년간 유예 조건이 없었는데 김현미 장관이 2년의 유예기간을 은근슬쩍 끼워 넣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2년간의 유예기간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그 기자회견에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 답변으로 그 12월 5일 날 그 1년간 유예 조건으로 변경을 했고, 그리고 어제 12월 5일 날 국토 국회 소위원회를 1년으로 줄인 조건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우리 택시업계는 항상 숨어있는 것들을 좀 찾아서 좀 봐야 할 듯 싶습니다. 그리고 타다 방지법이 국회를 통과한다 할지라도 당장 우리 눈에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1년 6개월의 유예 기간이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12월 6일 날 법사위 통과할 것 같고요. 그리고 12월 10일 날 아마 국회 본회의 상정시켜서 아마 통과될 듯 싶기는 한데, 글쎄요, 1년 6개월에 대한 유예 기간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또 1년 6개월 후에 없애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 전에라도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부분들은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하겠습니다. 어쨌든 2년 6개월의 유예기간에서 1년 6개월의 유예기간으로 줄였다는 것만으로도 참 다행스럽기는 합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국회 입법 과정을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